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25일 목요일입니다. 어저께 제가 화요일이라고 잘못 요일을 착각하고 있었어요. 완전히. 네. 오늘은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서 차분하게 이제 집에서 이렇게 좀 말씀을 보다가 갈라디아서 2장에서 시작을 했는데 4장까지 쭉쭉 읽었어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부터 4장까지 이렇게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이게 쭉쭉 읽게 된 이유는 이게 한 가지 맥락이 계속 이어져 있어서 그렇게 되었고요. 그 맥락이라 함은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판단을 했을 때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렇게 돌아가신 그 전과 후가 뭐가 다른지, 바꿔 말하면 그렇게 돌아가신 의미가 뭔지, 그거를 좀 이렇게 몇 가지 다른 표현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2장의 10절에서 보면은 일단 율법과 믿음 두 가지 개념을 대조를 시키고 있고요. 결국은 궁극적인 목적은 이제 제가 판단한 거는 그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하는 거죠. 나중에 보면은 의롭다함이라는 게 결국은 뭐냐면 우리가 3장 26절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자격을 주시려고, 또 그것이 어디로 이어지냐면 29절, 3장 29절 보면은 결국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그 유업을 이을 자라는 그러한 자격을 주시려고 이러한 장치들이 필요했던 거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일맥상통하는 말인데요. 의롭다 함을 얻으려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소리를 들으려고, 또 유업을 이을 자가 되기 위해서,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필요했고요. 그래서 그 전과 후 대조되는 그 개념으로서 율법은 하나는 이제 율법을 지키는 행위 vs 대 믿음. 그리고 또 2장 20절 말씀을 보면은 내가 내 육체를 갖고 산 것도 그런데 이거에 대조되는 것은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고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3장에서 보면은 또 이것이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면 육체 대 성령으로 대조가 되고 대꾸 대조가 되고 있고요. 또한 13절에서 보면은 율법의 저주라는 말과 그거에 대조해서 성령의 약속이라는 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이제 그 4장 끝쪽에 가서 이제 결국 5장의 1절까지 사실 이어지긴 하는데, 그게 뭐냐면 종으로부터 낳은 자냐 아니면 자유로운 자에서 낳은 자냐, 이렇게 일종의 비유를 해서 종의 상태와 아니면 자유의 상태, 이렇게 그러니까 예수님의 돌아가신 전후를 해서 이렇게 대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장 지금 다시 한번 정리하면, 그러니까 율법 대 믿음, 그러니까 율법이라기보다는 율법을 지키는 행위 대 믿음, 또 율법을 향하여 율법으로 말미암아 죽음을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을 향하여 살려 함으로 향하는 거고, 바꿔 말하면 내가 산 것이 아니라 그 후에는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그리고 육체 대 성령, 율법의 저주 대 성령의 약속, 그리고 종 대 자유, 이렇게 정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 3장의 21절에 보면은 그 반대 상황은 어땠을까라는 이야기가 잠깐 나옵니다. 그러니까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거죠. 왜냐하면 22절 말씀 보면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믿는 자들에게 주려함이라. 주려함은 아까 말한 그 의롭다함을 주려하려고 하신 거죠. 근데 뭐를 믿는 거냐면 가로하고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약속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약속이 아마도 그 성령의 약속, 그렇죠? 성령의 약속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거가 참 중요한 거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를 지켜서 그 의롭다함을 얻게 된다고 한다면 굉장히 큰 혼란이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뭐 시대마다 민족마다 또 남자냐 여자냐 뭐 그런 여러 가지 종류나 조건에 따라서 율법은 다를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어느 시대에 태어났건 어디에 태어났건 상관없이 일괄적으로 적용시켜서 가능한 그 조건이 뭐냐면 바로 이거죠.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려는 행위가 아니라 그냥 믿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3장의 28절에 보면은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 없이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이러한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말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번역 관련해서는 3장 19절에 보면은 율법이 무엇이냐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구절이 있어요. 한국말로. 그런데 이거가 그 이제 불가리아 버전에 보면은 이게 무엇이 아니라 왜예요. 왜. 왜 율법이 우리에게 주어졌는가. 그래서 왜 이런 율법이 우리에게 주어졌는가. 그 답은 24절에 왜냐하면 그 율법은 우리에게 이제 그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그 교육자였다는 거예요. 그 몽학 선생으로 되어 있어요. 한국어 표현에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걸로 해서 이제 속량하신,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기 전에 그 전 단계에서 그 선생님 미리 온 그런 어떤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 이러한 율법들이 우리에게 주어졌었다는 거죠. 그러나 이제 그 이후로는 율법의 기능은 이제 없어진 거겠죠. 예. 그쵸. 제가 어쩔 때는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걱정을 할 때가 있잖아요. 뭐, 아, 이런 걸 내가 안 지켰네? 또, 뭐 오늘 교회를 뭐 예배를 안 갔네? 뭐 여러 가지 그런 룰 같은 거를 안 지켰을 때 좀, 마음에 그 좀 죄의식도 느껴지고 걱정도 되고 그러는데, 정말 다행인 거는 그냥 일방적으로 우리가 아무리 율법을 100% 다 지켜도 심지어는 그래도 그거에 그거로 인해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정말 일방적으로 주님께서 우리한테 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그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그거가 정말 이것처럼 큰 선물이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정말 그거로 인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 같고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좋고 또 집에서 계속 그래서 좀 약간 제가 집 앞에 있는 공원에 나와서 앉아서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무와 풀이 보이는 하늘도 좀 보이죠? 예, <laughs> 그래서 좀 더 보여드릴까요? 예. 그래서 너무 공원이 예뻐서 제가 집에서 한 3분 걸어 나오면 이런 공원이 있거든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 뵐게요.